이번에는 한 다리를 뻗고 하는 사이드 스트레치를 보여드릴 거예요. 우리가 침대가 그래도 다 한 다리 뻗을 정도는 되잖아요. 이렇게 한 발을 뻗어 보실게요. 음. 그리고 무릎의 각도는, 무릎의 각도는 본인의 유연성에 맞게 조정이 가능하세요. 힘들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고 괜찮으면 활짝 벌리시면 돼요. 요렇게 해서 유연하신 분들은 솔직히 그냥 여기에서 내려가는 게 일이 아니에요. 엄청 그냥 편할걸요? 그렇지만 우리는 유연한 분보다는 그냥 일반 사람들에게 더 포커스를 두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다리를 하나 뻗었어요. 그리고 발끝 한 번만 살짝 당겨주세요. 음, 요 정도까지는 할 수 있죠. 다음에 베개 하나를 다리에 얹어요. 얹어서 한번 숙여보세요. 숙였는데 공간이 막 이렇게 떠 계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거든요. 음. 그렇다면 그분들은 베개를 두 개 정도 사용하셔서 내가 옆구리를 편안하게 다리에 얹을 수 있게 만들어주면서 마시는 숨에 손을 들고 내쉬며 귀 옆으로 쭉 뻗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하시게 되면 허리에서 골반에서 이어지는 옆구리, 약간의 뒷구리, 요방형근 있는 부분이 스트레치가 돼요. 또한 허벅지 안쪽도 스트레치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괜찮으신 분들은 베개를 하나 치우고 조금 더 깊이 해서 손으로 발을 잡기? 그러면 조금 더 이 공간에 어우, 배가 스트레치가 많이 되겠죠? 나는 베개 필요 없다 싶으시면 쭉 가셔서 숙여주시면 돼요. 손은 굳이 베개 있을 때는 이렇게 얹는 게 조금 편하실 거고요. 만약에 베개 없이 나는 유연하다, 아니면 나는 조금 더 깊이 하고 싶다, 가능하다 싶으신 분들은 팔을 이 무릎 안쪽 다리 사이로 쑥 넣어서 이렇게 숙여도 괜찮아요. 오케이? 반대쪽. 여기는 반대로 보여드릴게요. 유연한 사람.
베개이용, 베개 두 개. 또는 이 팔을 귀 옆으로 뻗는 자체가 너무 불편하다 싶으시면 팔을 등 뒤로 돌려서 열중샷 하고 계셔도 돼요. 그다음에 천천히 일어나세요. 그리고 하실 때는 마시는 숨에는 손을 들고 내쉬는 숨이 옆으로 더 기울이기, 요렇게 정도 가져가시면 돼요. 우리 이렇게 뻗은 김에 앞으로 한번 상체 숙여볼까요? 그냥 이렇게 그대로 엎드리듯이 숙여도 돼요. 한 다리는 뻗고 한 무릎은 구부린 상태에서 호흡 한번 들이쉬고 내쉬는 숨에 상체 팔꿈치를 구부려 숙이거나 괜찮다면 완전히 엎드리기. 근데 너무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우리 아까 베개 사용했죠? 베개는 세로도 괜찮고 가로도 괜찮아요. 초보자 첫 번째 베개 하나, 두 번째 베개 두 개. 제가 봤을 때는 세로가 조금 편하기는 한데 한번 가로 방향, 세로 방향 두 개 다 사용을 하면서 동작해보세요. 본인이 편하신 동작이 아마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